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광기술원 공간광정보연구센터의 전성국 선임연구원입니다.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사용자 맞춤형 풋웨어 추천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기술 내용은 주로 발 분석 관련된 내용이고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Footprints are the new fingerprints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지문과 같이 개개인의 발의 특성도 개개인별로 아래 그림과 같이 고유한 특성을 지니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개개인별로 발의 모양도 다 다르고 발의 어떤 그 형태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최근에 맞춤형, 사용자 개개인별의 발에 맞추는 맞춤형 풋웨어, 신발이나 인솔 등의 시장이 개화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러한 그 맞춤형 풋웨어의 필요성의 가장 큰 이유는 교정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 보시다시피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발이 안쪽으로 휘어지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맞춤형 풋웨어를 사용하게 됐을 경우에는 왼쪽의 발의 형태와 같이 안쪽에 휘어지는 것들이 교정되면서 더불어서 편안함도 착용감도 같이 줄 수 있는 이런 맞춤형 풋웨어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고요. 실제로 시장도 2014년 이후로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이런 풋웨어 생산 방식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고품질, 고성능을 위한 어떤 이런 아래쪽에 왼쪽 사진과 같이 대량으로 찍어내는 풋웨어를 만들어내는 생산 방식을 가졌다고 하면, 현재는 이것에서 조금 더 진일보해서 다기능, 다목적을 갖는 다품종 풋웨어 생산 방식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아마 다들 아시는 기술인 그 3D 프린팅 기술이 조금 더 발전이 되면 사용자 발에 완벽하게 맞춰주는 맞춤형 풋웨어 생산 방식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간략히 기존의 방식을 좀 설명을 드리면 크게 아날로그 방식과 디지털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방식들은 두 가지 단계를 거쳐서 풋웨어를 생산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측정이고요. 두 번째는 제작입니다. 아날로그 방식 먼저 설명드리면 어떤 그 사용자 발을 본을 떠서 밑에 제작 단계를 보시면 수작업으로 인솔이나 신발을 만드는 형태로 맞춤형 풋웨어를 만들고 있고요. 디지털 방식은 본을 뜨는 게 아니라 어떤 영상, 그 카메라 센서나 다른 센서들을 이용해서 발을 측정을 하고 이걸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해서 제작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은 어떤 수작업에 의존하고 있고, 그래서 공장의 자동화가 아직 안 되고 있고, 그럼을 통해서 생산 속도가 저하되고, 그리고 측정 관련해서는 동적인 동작이나 이런 분석이, 정량적인 분석이 부재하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설명드리는 기술은 사용자 맞춤형 풋웨어 추천 시스템이고요. 첫 번째 측정 관련해서는 카메라 기반의 족부, 발 형상을 취득하고 그 족부, 즉 발의 변인을 예를 들면 발의 길이, 발폭, 발 둘레 등을 자동으로 추출해주는 모듈과 이렇게 추출된 족부 변인들을 인공지능으로 분석해서 기존에 나와 있는 신발 중에 이 사람한테 착용감이나 사용성이 가장 좋은 신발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에 보시면 먼저 이제 저희가 만든 그 스캐닝 스테이지로 개인의 발 변인을 추출을 하고요. 추출된 변인을 인공지능 모델에 넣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기존에 있는 신발 중에 가장 좋은 착화감과 가장 좋은 사용성을 갖는 신발을 추천하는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징 및 기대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기술은 첫 번째 카메라 기반 족부 형상 취득 및 족부 변인 추출 모듈 같은 경우에는 취득된 족부 형상 데이터를 노이즈 처리하는 모듈을 개발을 완료했고요. 그리고 좀 더 빠르게 분석을 하기 위한 병렬 처리 기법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머신러닝 기반의 발 변인 추출 모듈을 개발을 해서 발 길이나 발 둘레 등 같은 경우를 실제로 측정하지 않고서라도 이런 부분들을 머신러닝으로 추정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인공지능 기반 풋웨어 추천 시스템은 머신러닝 기반의 개인별 발 변인 및 신발 또는 인솔의 형상 정보를 분석을 해서 이 개개인별로 가장 적합한 신발과 인솔을 추천하는 인공지능 모델을 완성을 했고요. 이러한 결과들은 표준화된 XML 파일 형태로 저장이 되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는 첫 번째로 사용자 맞춤형 풋웨어 추천 기술을 선도하는, 즉 개인별 족부 발 형상 빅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고 이와 관련된 응용산업의 성장을 촉진을 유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국민의 그 발에 관련된 건강을 증진을 도모하는 것에 있습니다. 즉 자세 교정이나 동작 수행 능력을 증진하고 부상을 방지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